안녕하세요. Hong Sewon입니다. 삼월 이십구일자 스트리트 뉴스 월스트리트 저널 신문 기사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널에 실린 일면의 사진은 미얀마 양곤의 젊은 시위대가 보이지 않는 군경을 향해서 돌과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젊은 남성들인데 고개를 숙이고 날아오는 총알을 피하는 사람도 있고, 새총을 들고 소위 새총알을 날리는 친구들도 있고, 지금 지금과 같이 이렇게 매체가 고도로 발달된 세상에 군경이 폭력을 행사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다시 거리로 몰려든 시위대는 소위 사생결단의 자세로 보입니다. 구십 명의 시민들이 살해당했다고 하죠. 총살당했는데, 지금과 같은 세상에 소위 폭력에 의한 나라의 통치, 뭐 국가가 원래 폭력을 행사하긴 합니다만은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그 지배체제가 과연 계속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이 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는 이, 이 사진은 굉장히 크게 일면에 실었지만 실제 기사는 그냥 덤덤하게 팩트만을 전하고 있어요. 통신원을 통해서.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것에 대해서 이제 가치 판단을 아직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어쨌든 계속해서 사진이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상태의 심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를 보면 엔지니어 수에즈 운하의 엔지니어들이 이 컨테이너선을 조금 옮겼다라는 기사인데, 사실 이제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면 부양하는데 성공을 했다고 하죠. 이제 더 이상 뉴스가 아닙니다만 어쨌든 아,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ngineers partially freed a container ship that ran aground and became wedged in the Suez Canal, blocking vessels on the waterway and causing delays and ports worldwide. Aground 하는 건 이제 좌초됐다는 뜻입니다. Run aground 하면은 좌초됐다라는 거죠.
Ground, 땅바닥에 이제 긁은 거죠. 배가 좌초되는 이유는 깊, 어, 깊이가 깊지 않은 걸 모르고 어, 배가 지나가다가 바닥에 닿는 게 이제 좌초인데 ran agroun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음, 엔지니어들이 좌초 후 수에즈 운하에 갇혀 수로 위의 선박들을 가로막고 전 세계의 여러 항구에 지연을 초래한 컨테이너선을 부분적으로 자유롭게 했다고 합니다. tugboat라고 불리는 견인선들을 사용해 가지고 뱃머리 선수를 어, 몰아서 이제 밑에 막 긁어내고 그걸 몰아가지고 이십 미터 정도 이동했다라는 뉴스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부양시켰대죠. 선박이 삼백이십 대 대기 중인데 기다리고 있는 거지, 열리기만을, 길이 열리기만을. 이제 부양 성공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두 번, 두 번째 뉴스 마찬가지인데 그 좌초된 선박과 관련된 관련된 뉴스입니다. More than three billion dollars of insurance is in place for liability claims against the owner of the Ever Given, officials with its insurance program said. 삼십 조, 보험이 삼십 조 이상 아, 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배상 책임 보험이. 보면 <clears throat> 에버기븐 선주에 대한 배상 책임 보험이 삼십억 달러 이상 가입되어 있다고 보험사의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이 선주가 일본 회사죠. Shoei Kisen Kaisha. 이게 정영기선 주식회사. 기선, 그러니까 기센이 기선이죠. 그죠? 지선. 쇼웨이, 정영기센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삼십억 달러 상당의 보험을 들어놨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 여러 가지 그 클레임이 들어오면 과연 커버를 할 수 있을까 아, 의문이 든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뉴스. News Corp is nearing an agreement to buy the consumer arm of educational publisher Houghton Mifflin Harcourt. 네, 처음 들어보는 출판사죠. Houghton Mifflin Harcourt라는 출판사를 뉴스코프가 인수하겠다라는 그런 뉴스입니다. 뉴스코프는 교육 전문 출판사 호우튼 미플린 하코트 소비자 부문을 인수 합의하는 데 근접했습니다. 참고로 이 호우튼 미플린 하코트라는 출판사는 천구백팔십사로 유명한 조지 오웰, 그 다음에 반지의 제왕으로 유명한 제이알알 톨킨 등의 판권을 가지고 있는 출판사입니다. 뉴스코프는 참고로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그 주인의 주인인 거죠. 주인의 주인. 하퍼콜린즈인가 하는 그 출판사인데, 다우존스, 이 회사는 다우존스인데 다우존스의 주인이 하퍼콜린이고 하퍼콜린이 위에 주인이 뉴스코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사가 실렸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A blank check company backed by Keith Meister's Covex and life sciences investor Casdin is nearing a deal to merge with protein analysis company SomaLogic. 또 스팩 회사네요. 우회상장 전문 기업. 키스 마이스터의 코벡스사의 특수목적 인수회사인 씨엠 라이프사이언스 투와 생명과학 투자자 캐스딘은 단백질 분석기업 소마로직을 합병하는 계약에 근접했습니다. 참고로 소마로직은 로이 스미스라는 사람이 이제 그 운영하는 회사인데, 그러니까 소위 핏방울 하나에 칠천 개의 단백질을 검사할 수 있는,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건 이제 다른 경쟁자를 월등히 뛰어넘은, 넘는 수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 그 키스 마이스터하고 이 캐스틴이라는 사람하고는 동네 친구였다는데, 두 사람이 그 바이오, 어, 그 다음에 유전자 이런 쪽에 이제 투자하는 거를, 어, 이 분야를 선택을 해가지고, 어, 투자를 하고 있던 중에 이제 스팩이라는 걸 활용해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씨엠이라는 건 이제 코벡스 매니지먼트라는 겁니다. 캐스틴은 캐스틴 캐피탈이고, 두 회사가 단백질 분석기업 소마로직을 합병한다는 거죠. 이거 말고도 이제 여기 보면 어떤 할머니가 자기 아들하고 같이 <laughs> 스팩을 만들어가지고 컨설팅 회사의 도움을 받아서 집에 앉아서 스팩 투자로 엄청 돈을 벌고 있다라는 뉴스가 실렸어요. 진짜 신기한 뉴스인데, 스팩 뭐 이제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된 회사만 골라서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스팩 전성시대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채권 yield에 관련된 뉴스인데, 채권 yield가 오른다. 다시 말해서 어, 채권 그 수익률이 오르는데 그 이유는 채권 이자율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니, 채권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제 막 팔아치우는데 반대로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Con, Contrarians, contrarians see a buying opportunity as investors drive bond yields higher on bets for rebounding economic growth and accelerating inflation. Contrarian, 이건 on the contrary 그, 그 표현처럼 반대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반대론자죠. 여러 투자자들이 경제 성장이 원상 복귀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는 것을 예상하면서 채권 수익률을 더 높게 몰고 가지만, 다시 말해서 아, 팔아치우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 의견을 가진 이들은 매수 기회를 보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예, 채권의 시장 가격하고 그 다음에 yield라고 알려진 채권 수익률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지금 현재는 가격이 낮아지는, 그래서 채권을 파는 사람들이 더 많은, 많은 거죠. 그 이유는 지금 이제 경제 성장이 회복이 되고 인플레가 지속이 되면 채권 가격이 더 내려갈 거라고 보는데, 그 반대론자들은 어 뭐 일시적으로 그렇지만 연말이 되면 구조적으로 지금 현재 채권 가격이 낮은 상태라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을 가지고 어 매수하고 있는 그런 채권 투자자들이 있다는 뉴스입니다. 그다음 여섯 번째 뉴스. A nearly, a nearly year-long bull run among industrial metals is faltering as the unwinding of a stimulus in China slows demand. 이게 이제 산업용 금속, 산업용 금속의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중국 때문에. 중국 내의 부양책 완화에 의한 수요 감소로 인해 산업용 금속군에 대한 거의 일 년간의 bull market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Bull market은 이제 bear market의 반대죠. 어, 뉴욕 증시, 그러니까 뉴욕 증권시장 앞에 가보면 이제 황소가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있는 그런 동상이 있는데, 그러니까 황소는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기세고, 반대로 이제 bear market이라는 거는 곰은 항상 땅바닥에 있는 먹을 걸 찾아가지고 킁킁거리면서 땅을 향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려가는 시장을 뜻합니다. 그래서 bull market, bear market, bullish, bearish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상승장, 하락장이죠. 이제 그 commodity, 그러니까 산업용 금속의 가격이 음 계속 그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떨어진다라는 뜻이죠. 근데 그 이유가 중국이 이제 최근에 좀 완급 조절을 하겠다고 어 내부적인 어떤 그 경제적인 문제점 이런 것들을 좀 잘 다지고자 부양책을 좀 완화하는 정책을 발표를 했어요. 그로 인해서 어 뭐 예를 들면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주요 금속들, 재료들이, 재료들의 가격이 수요가 감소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거기 보면 삼월에 benchmark metal, 벤치마크가 되는 금속 니켈, 아, 코발트죠. 코발트. 코발트가 십삼 퍼센트, 니켈이 십팔 퍼센트, 코발트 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구리가 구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는, 가격 하락했다는 뉴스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raising the federal minimum wage to fifteen dollars an hour would make it harder for many teens to get or keep jobs, many economists says. 연방 최저임금 십오 불 목표에 관련된 뉴스인데, 그게 십 대 teenager들이 일자리를 찾는데 어려움을 줄 것이다 라는 뉴스입니다. 연방 최저임금을 시간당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것은 십 대들이 일자리를 얻거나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초래할 것이라고 많은 경제학자들이 말했습니다. 지금 현재 칠 점 오 달러인데 그 두 배로 가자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오 달러로 인상할 계획인데, 어, 이 계획이 뭐냐면 이제 소위 subpremium wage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 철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premium wage보다 낮게 줄 수 있는 건데 첫 구십 일 동안 청소년에 대해서, 청소년에 대해서 어, 어른 기준이 아닌 청소년 기준으로 적게 주는 제도인 거죠. 근데 그거를 없애버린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도 어른처럼 이제 minimum wage를 줘야 되는 거죠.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근데 이제 고용주들을 인터뷰를 해봤더니 고용주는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음식 가격을 올리겠다라고 응답을 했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한계 노동자들을 해고를 하는 건데 그 중에 제일 후보가 이제 청소년 노동자라는 거죠.
그게 이제 <clears throat> teenager들, 뭐 아주 어린애들은 이제 노동법에 일을 하면 안 되지만 청소년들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알바죠, 알바. 그래서 알바비라는 게 없어지고 어른들하고 똑같이 줘야 된다는 거고, 근데 또 수준은 십오 달러, 시간당 십오 달러. 어, 그러니까 뭐 한 천육백 원, 철, 천, 아, 그러니까 그, 아, 만, 만 육천 원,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이 정도 줘야 되는 건데, 아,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다음 뉴스. 아, 자, 오늘 Business and Finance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볼 때 지금 <clears throat> 배를 구했다라는 거, 그 수에즈 운하의 배를 구해냈다라는 뉴스, 어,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큰 뉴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채권 수익률이 높아질지 낮아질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죠. 채권 가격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런 뉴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채권 가격이 어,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본다 라는 겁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